외국에서 지내면서 내가 영어를 아무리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하고 지내면서 잘한다 한들 원어민 수준으로는 지금 할 수가 없구나. 제가 생각했을 때 아, 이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내가 한국말도 제대로 이렇게 좀 못하고 그러는데, 네.
한국말이요? 잘하시는데요?
아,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내 주장도 의견도 제대로 어필도 못하는데 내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한들 뭐 얼마나 잘하겠냐. 한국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적극적으로 좀 자신감 있게 하고 도전해봐야겠다. 그런 생각으로 이제 들어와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좀 생각이 들었어요.
오히려 이제 해외 생활 하시면서 한국에서 한 번 더 해볼만 하겠다, 이런 생각 하신 거네요.
네.
그렇죠?
네.
음.
유튜브에서도 온라인 사업에 대한 그런 정보들이 많이 올라오던 시기였고 온라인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거였죠. 그때가 아마 이제 신사임당님 그 이제 예, 그때 그 시기였어요.
어, 오 년 전이다.
그때 스마트스토어 이제 열풍이 불던 시기였었고 그때 이제 위탁 판매를 처음 시작을 한 거죠.
그때 위탁 판매를 시작하셨구나.
예, 그때 다마고찌 영상 시작했을 때, 예, 예.
다마고치 친구분. 네.
근데 저는 이제 저만의 길을 개척하겠다. <laughs> 뭐 약간 이런 식으로.
저도 좀 비슷해요. 위탁 안 하고 저는 이제 미국 갔잖아요. 저는. 그렇습니다. 네. 저거를 변형하면 변형했지 따라하진 않겠다. 좀 그런 게 있으신가요?
아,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이런 정보를 제공을 하면은 이만했던 길이 있다 치면은 그 길로 사람들이 다 몰려들기 때문에 구멍이 점점 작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.
좋은 표현이네요.
네. 그래서 결국엔 그게 막히게 돼서 출혈까지. <laughs>
어쨌든 위탁을 하시고 이제 그런 일 잘 됐다가 이제 그런 일 겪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신 거예요?
음, 그 다음에 이제 휴식기를 가지면서 예, 여자친구랑 같이 살면서 이제 지내고 있었는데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.
이 년 정도?
근데 또 막상 제가 이제 할 줄 아는 게 이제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니까 제가 옛날부터 컴퓨터를 좀 많이 좋아해서 컴퓨터 관련된 업무를 하면 좋겠다. 또 이제 웹디자인 배웠던 경력이 있어서 회사에 취직해서 일을 해볼까? 회사도 한번 다녔습니다. 수입 가구 회사에 웹디자이너로 이제 채용이 돼갖고 늦은 나이에 좀 사회생활을 좀 시작하게 됐었죠. 거기서 이제 회사 생활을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. <laughs> 갑자기 이제 제가 사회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예, 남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사실 좀 많이 어려웠고 삼십 대 초반에 신입으로 들어가서 하려니까 부담이 좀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
힘들죠. 네. 그쵸. 부담되죠.
그러던 와중에 이제 여자친구가 온라인 사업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건강기능식품 쪽이 괜찮을 것 같다. 우리 이거 한번 같이 해보자 얘기를 제가 회사 다니는 동안에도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.
네. 건기식 구매대행.
네. 처음에는 이제 중국 구매 대행이었어요. 잘 안 됐어요. 중국어도 너무 복잡하고 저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 하다가 막 흐지부지해서 그냥 끝났어요. 두 번째로 이제 제 여자친구가 이제 소개를 해준 게 이제 달라파파님,
아, 저였어요. <laughs> 네.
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다. 여러 가지 이제 장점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방향성이 이제 앞으로 좀 괜찮을 것 같다.
해서 이거를 해보자, 우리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거다.
음.
제가 뉴질랜드나 호주에 워킹홀리데이 다녀오면서 영어권 쪽에 친근함을 예, 느끼고 있으니까 잘 될 것 같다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.
친근함을. 아, 지금은 같이 하고 계시죠?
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. 카페에다가 대표님의 경험을 적어주셨잖아요.
네.
대표님 스토리 중에서 그게 제 기억이 나요.
네.
초반에 좀 잘 안 되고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사기당하셨다고. 금액이 좀 크던데 이천만 원 넘는 돈이었는데 공익 차원에서 잠깐 어떤 거였는지 얘기할 수 있어요?
네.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부업을 하려고 야간 택배를 지원을 했어요. 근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지입사기였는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삼백만 원짜리 차량이었는데 이천삼백만 원에 구매를
그 차를 차로 구입하는 조건이면서 뭐 일감을 주는 건가요?
알선을 해주는 거죠. 결국엔 다 대출 업체부터 시작해서 택배, 화물, 물류 업체까지 해서 다 한 통속이에요.
한 통속? 배달해가지고 뭐 오백 보장 이런 거 그런 거죠.
네, 맞아요. 저 그거를 보고 이제 지원을 한 거였는데, 제가 이제 그거를 지원을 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은, 저는 이제 건기식을 처음에 전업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사실 그때 모아둔 자본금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거든요. 두 달 동안은 매출이 아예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생활비는 계속 나가고 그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일어나서 밥 먹는 시간 빼고 저녁 열 시, 열한 시까지 상품만 계속 등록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잠을 자면 다행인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차라리 이럴 시간에 야간에 좀 부업이라도 좀 하면은 돈이라도 좀 벌어야겠다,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. 택배 알바를 이제 광고를 보게 됐고 면접을 보게 됐는데, 거기서 이제 좀 많이 넘어갔죠. 그 담당자의 말에.
그 영업에 넘어가셨다는 얘기죠, 그죠?
예, 예, 그쵸.
음.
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제가 왜 그런 <laughs> 선택을 했는지는 <laughs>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자친구는 말렸어요. 하지 말라고. 이게 너무 이상하다 했는데 이제 고집이 강한 편이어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었냐면은, 자기네들한테 이제 이거를 맡기면은 차량도 다 구해주고 본인 부담 없이 자기네들이 다 해결해주겠다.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. 정 힘들면은 자기네들한테 이제 솔직하게 말씀하시면은 다음 분한테 뭐 양도해서 할 수 있으니까 대신 장기적으로 일을 하셔야 된다, 일 년 정도 해야 된다. 그렇게 해서 야간 택배 일을 진행을 했는데 제가 안내받았던 내용과는 너무 다른 거예요. 근무 시간도 다르고 급여도 달랐었고, 심지어 이제 칠 일 동안 일하기도 했었고 노예 계약이었어요. 그냥 거의 두 달은 했어요.
얼마나 하신 거예요, 그거를요?
밤낮이 또 바뀌어버리니까 그거는 그거대로 신경이 또 너무 예민해지더라고요. 여자친구랑도 많이 싸우고 계속 이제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.
그때가 제일 힘드셨겠네요.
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힘들었었고 제가 한 선택이지만 정말 후회를 음. 많이 하고 있고요. 택배 취업 카페가 있더라고요. 사례들을 봤는데 제 얘기인 거예요. 사기 전부 다 제 얘기인 거예요. 그 업체에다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. 당연히 환불을 안 해주죠. 네.
대출 받아가지고 그 내신 거예요?
네.
뭐, 아이고.
그 이제 금액이 이천삼백만 원이었는데, 네.
이천삼백만 원? 어, 큰 돈인데.
신중하게 했었어야 됐는데 택배일 뭐 한 달 두 달 하면 금방 충당할 수 있다 뭐 그런 말에 너무, 속아 넘어간 거죠.
그땐 정말 힘드셨겠네요.
네, 많이 울었습니다, <laughs> 사실. 이거를 돌려받기 위한 작업들을 계속 준비를 하면서 서류도 만들고.
어쨌든 해결이 잘 될 것 같다라고 그렇게 이제 지금 보이는 거죠.
네.
그렇죠?
네.
그건 다행입니다. 네.
네, 제가 이제 그 택배 일을 그만두게 되면서
두 달 하시고서 이제 그만두고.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택배를 하시면서 온라인 사업은 어떻게 된 거예요?
여자친구가 그때는 좀 중점적으로 더, 저도 이제 택배 일 하고 같이 이제 상품 소싱도 하고 같이 했습니다. 꾸준히.
아, 그렇구나.
다행히도 그때 야간 택배 일을 그만두고 그동안 제가 많이 깔아놓았던 상품들 중에 일부 상품들이 이제 판매가 되기 시작했어요.
판매가 되셨?
딱 그 그만두는 시기부터 아, 다행이다. 저는 오히려 그냥 <laughs> 이게 이렇게 돼서 참 다행이다 라고 좀, 그때도 그렇게 판매가 일어나기 시작은 했지만 그때 제 심정은 약간 동아줄 하나 붙잡고 있는 느낌이었거든요.
아, 그 정도로 잘 하셨군요.
예, 왜냐면 또 매달 그 대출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고, 예, 월세, 예.
대출까지 갚아야 되니까 생활비도 내야 되고, 아이고.
근데 이제 여자친구는 이제 지금 이게 판매되는 게 어디냐, 앞으로 더 성장할 거다, 더 많이 벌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라.
여자친구분이 현명하게 그렇게 또 서포트를 해주셨네요.
예. 그런 말들에 좀 많이 힘을 얻었었고요. 또 그때 운이 좋았던 게 그 브랜드 제품이 리뉴얼이 되면서 이 키워드가 괜찮은 것 같아서 금광을 보는 것 같았어요.
아, 정말요?
이거는 이거 무조건 상위로 올라가야 된다 해갖고 이, 삼 페이지 뒤쪽에 있었어요. 어떻게 해서든 이제 판매를 하려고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했었거든요. 주변 지인한테도 이제 얘기도 하고 후기도 좀 좋게 써달라 그런 식으로 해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 일 페이지로 올라와갖고 그 시기가 딱 맞물리면서 판매가 이제 예, 폭발을 했습니다.
폭발했어요.
제조사에서 할인도 크게 하던 때여서 마진을 좀 많이 남기면서 이제 같이 묶음 상품으로 하고 다른 상품이랑 또 섭취하면 좋은 그런 것도 같이 끼워서 팔고, 예, 그러면서 이제 매출이 많이 일어나기 시작했었죠.
음, 연관 상품으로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한 때가 있었을 것 같은데, 그죠?
그때가 이제 유월, 예, 그러니까 오월 달에 제가 이제 그 택배 일 그만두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그 다음 달, 다다음 달 되면서 점점 좀 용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.
작년 유월, 칠월 달. 천만 다행인 게 열심히 노력을 절실한 마음을 하신 것도 깔려 있었고, 절망에서 끝나지 않고 새로운 어떤 희망으로 시작할 수 있는 딱 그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여자친구도 되게 많이 좋아했고 저도 좋기는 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 불안했어요. 지난달에는 뭐 삼십만 원 했는데 이번 달에는 뭐 백오십만 원 했는데 저는 불안했어요. 근데 여자친구는 앞으로 더 잘 될 거니까 전혀 불안하지 않다는 거예요. 이 제품이 계속 잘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 또 경쟁자가 생기기 마련이고 하니까 불안했는데 그런 말들에 좀 많이 힘을 얻어서
그 힘이 돼요. <laughs> 그렇죠?
네, 자꾸 이 상품만 보지 말고 앞으로 또 이런 거 더 많이 찾아내서 하자. 여자친구가 옆에서 멘탈을 진짜 많이 잡아줬습니다.
현명하시네요. 여자친구.
아마 여자친구 아니었으면은 좀 포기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. 멘탈이 너무 많이 털려갖고 그때.
그 혼자서 이겨내기 힘들죠. 그런 상황에서는. 주변에 이제 서포트 해주는 사람이 꼭 있어야 되죠. 절실하게 되면 이게 시야가 좁아져요. 저도 네. 이제 다른 상황으로 좀 어려운 시기를 겪었었는데 이게 시야가 되게 좁아지더라고요.
네.
좁아져서 평소였다라면은 그렇게 안 했을 텐데 왜 그랬을까?
네.
그런 생각을 왜 했을까? 막 이런 것들이 돌이켜보니까 막 생각나거든요. 음. 옆에 있긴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별로 도움이 안 되잖아요.
네.
어떤 얘기를 해도 좋은 얘기긴 맞긴 맞지만 나한테 그게 설득이 안 되잖아요.
네.
그렇죠?
네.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사건을 해결하는 데는 예, 다 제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들이.
네. 내가 해야 되니까. 맞아요. 음, 어쨌든 나락에서 다시 올라오신 거잖아요. 그렇죠?
네.
네, 올라오시고.
그리고서 이제 그 제품뿐만 아니라 또 다른 제품들도 잘 되기 시작했어요. 그 시장을 계속 주시하고 있었거든요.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. 그때 마침 건기식 금지 성분들이 풀리던 시기였어요. 변화가 막 일어나던 시기였고,
시장 변화를 잘 이렇게 유심히 보시는군요.
전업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시장이 이제 돌아가는 판은 다 꿰뚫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때 시기가 딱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. 등록했던 상품들이 깔아두었는데 그 제품들도 판매가 잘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폭발적으로 좀 많이 판매가 일어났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생각하는 궤도로 올라올 수 있었던 거네요.
네. 네.
그죠?
그때부터 이제 월 칠백, 팔백 이상 순수익이.
지금은 어떠세요? 일 년 정도 하시고 우여곡절을 다 겪으셨잖아요.
네.
그죠? 그렇다고 그런 불안이 해소되진 않잖아요.
네.
그죠? 이걸 유지를 해야 된다는 그런 또 압박감도 있고 기대도 있고 그게 공존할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떠세요?
네. 네. 지금은 확신이 생겨서요. 아, 내가 이 제품 아니어도 얼마든지 내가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. 제 느낌으로는 경쟁이 상당히 치열한데, 그럼에도 이제 아, 이게 되겠다 싶은 거는 뭐냐면은 그만큼 또 상품이 가짓수가 다양하고 또 언제 어디서 트렌드가 또 생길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이거는 충분히 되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